우리를 위해서 사랑하는 아들까지도 기꺼이 내어주신 주님의 끝없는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있음을 기억하고 그것을 알고 또 누리고 전하며 살아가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우리가 지치지 않고 나아가길 바라고요. 또 우리의 마음을 답답하게 하는 그러한 소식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그런 소식들이 더 들려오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려움을 겪게 되었을 때 누군가에게 도움을 좀 간절히 요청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정말 힘이 들 때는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그냥 주저앉아서 아무 소리도 못 내게 될 때가 있습니다. 제가 키부츠라고 하는 곳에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집단 농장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농장만 있는 것은 아니라 이스라엘이 재건될 때에 각 세계의 젊은이들이 함께 모여서 그 재건을 도와줬던 그런 이제 공동체인 거지요. 그래서 제가 달리아라고 하는 곳에서 지냈었는데 거기에서도 어떤 일을 했냐면 이 막대 비누 만드는 일을 했어요. 그날 하루 동안 할당량을 채우면 일이 다 끝나버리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오후 3시까지 일을 해야 되는데 저는 부지런히 하면 오전에 일이 다 끝나서 그 다음 시간을 좀 이제 쉬면서 보낼 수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핫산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세제, 그 비누를 만들기 위해서 재료를 섞는 것들, 그 기계 작동하는 법을 이제 알려줬고요. 그리고 조금 숙성시킨 다음에 기계에 넣어가지고 프레스로 밀면 막대 모양으로 나오고 또 센서가 작동하면서 잘라가지고 비닐 포장까지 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럼 비닐 포장이 된 걸 제가 박스에다가 담아서 포장하면 끝나요. 그러니까 하루에 해야 될 그 비누만 딱 만들면 일이 끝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좀 일이 좀 더디기도 했죠. 핫산이 와서 계속 도와줘야 됐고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일에 요령도 생겼고 이제 핫산이 도와주지 않아도 혼자서도 일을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서 재료 섞어놓고 아침 먹고 와서 기계 작동시켜가지고 나오면 마지막 박스에 포장하면 일이 끝나는 거죠. 근데 좀 신경을 써야 될 일이 뭐냐면 이 프레스에서 밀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나올 때 비누 그 크기에 맞춰서 센서가 작동을 해가지고 잘라야 돼요, 이렇게. 근데 비누기 때문에 자르다가 그 센서에 비누 찌꺼기가 묻으면 센서가 작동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신경 써야 될 거는 그 센서에 비누 찌꺼기가 묻으면 떼어줘야 되는 역할을 해요. 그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혹시라도 잘못하면 프레스가 밀면서 손가락이나 이런 것이 찢길 수 있어서 막대기를 가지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날따라 막대기가 보이지 않는 거죠. 기계는 작동을 해야 되겠고 급한 마음에 제가 손가락으로 치우다가 손가락이 프레스에 찍혀버린 거예요. 얼마나 아픈지.
그리고 혼자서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누구를 불러도 아무도 오질 않는 거죠. 손가락을 찢겨 있는 상태로. 너무 아픈데 소리 질러도 소용없고 한참을 그러다가 반대손으로 센서를 이제 건드리면서 다시 기계가 이제 열렸죠. 그때 잽싸게 뺐는데 손가락에 이제 피멍이 시커멓게 들어 있었습니다. 안전수칙을 지키지 않아서 사고가 나고 말았던 거죠. 그런데 곁에 누군가 있었으면요, 그런 사고가 일어나지도 않았을 거고요. 또 만약에 사고가 났다 하더라도 빨리 와서 도와줘가지고 제가 그렇게 많이 아파하지 않았을 수도 있겠지요. 하여튼 그 이후로는요, 핫산이 제 곁을 떠나지 않고 계속 같이 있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이번 한 번이면 괜찮겠지라고 하는 그런 아니란 생각을 버리고 안전수칙을 잘 지켜서 다행히도 그 이후에는 다른 사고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그 자체가 얼마나 든든한 일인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언제나 곁에서 귀를 기울이시는 그 주님의 이야기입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이집트 왕 바로가요, 이스라엘 민족을 견제하면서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게끔 했죠. 근데 그때 죽지 않고 이 산파들의 도움으로 살아난 사람이 있습니다. 게다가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그 바로와 함께 궁에서 산 사람이 있었죠. 모세입니다. 부모가 몰래 3개월을 키웠지만 아이의 울음소리도 점점 커졌을 것 같고요. 또 아이를 계속 숨길 수가 없어서 결국은 갈대 상자 하나를 구해가지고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한 다음에 그 아이를 갈대 상자에 넣고 강가 갈대에 얹어 놓았습니다. 출애굽기 2장 5절부터 6절에 보면요, 그때에 그 아이를 만나는 사람이 나오죠. 마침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려고 강으로 내려왔다. 시녀들이 강가를 거니고 있을 때에 공주가 갈대 숲속에 있는 상자를 보고 시녀 한 명을 보내서 그것을 가져오게 하였다. 열어보니 거기에 남자아이가 울고 있었다. 공주가 그 아이를 불쌍히 여기면서 말하였다. 이 아이는 틀림없이 히브리 사람의 아이로구나. 왕은 히브리 아이를, 남자아이를 죽이려고 하는데 공주는 이 히브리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히브리 남자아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어떻게 해요? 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때 그 아이의 누나가 그 아이가 어떻게 되는지 이제 보려고 하고 있다가 공주가 그 아이를 건지는 모습을 보고서 기가 막힌 수를 놓습니다. 출애굽기 2장 7절에 그때 그 아이의 누이가 나서서 바로의 딸에게 말하였다. 제가 가서 히브리 여인 가운데서 아기에게 젖을 먹일 유모를 데려다 드릴까요? 이미 공주는 그 아이에게 마음이 뺏겼잖아요. 그 아이를 돌보고 싶은 마음이 생겼잖아요. 근데 뭐 3개월 정도 된 아이니까 엄마 젖을 먹고 자라야 되는 거죠. 근데 그걸 놓치지 않고 이 아이의 누나가 가서 히브리 여인 중에서 이 아이를 돌볼 수 있는 유모를 제가 구해올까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구를 소개시켜줘요? 엄마를 소개시켜주는 거죠. 이런 기가 막힌 수가 어디 있을까요? 이 아이는 힘을 가진 왕의 명령으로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 왕과 함께 궁에서 살아가요. 거기에다가 엄마가 어쩔 수 없이 키우기 어려워가지고 아이를 다른 곳으로 이제 보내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떻게 돼요? 오히려 다시 엄마 젖을 먹으면서 살게끔 되는 거지요. 게다가 엄마가 자기 아들을 키우는데 아무런 경제적인 필요가 없어요. 왜? 공주가 그 아이의 엄마, 그 유모에게 삭스를 줄 테니까 아이를 키워달라고 부탁을 하거든요. 지금으로 따지면 애 낳기만 하면 정부에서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예요. 출애굽기 2장 10절에 보면요. 그 아이가 다 자란 다음에 그 여인이 그 아이를 바로의 딸에게 데려다 주니 공주는 이 아이를 양자로 삼았다. 공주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졌다 하면서 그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다. 그래서 물에서 건짐을 받았다라고 하는 뜻으로 모세라고 하는 이름을 얻게 되는 거지요. 당시에도 입양 제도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당시에 그 기록들을 보면 토판을 이제 발굴하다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온다 그래요. 근데 이 입양이라고 하는 자체가 지금도 뭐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어렵고 힘든 집안에서는 아이를 키우기가 어려워서 다른 곳으로 보낼 수밖에 없는 거고, 반대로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있는 집안에서는 그 집안의 가업을 이어갈, 기업을 이어갈 그런 아들이 없으면 힘들고 어려운 집의 아이를 데려다가 입양을 해서 그 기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당대의 그런 기록들이 토판으로 남아 있습니다. 모세를 히브리 남자 아이를 죽이려고 한 그 바로가 두 손을 들고 공주가 데려온 히브리 아이를 기쁘게 반갑게 맞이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처음에는 싫어했을 거고요. 돌려보내라고 했을 겁니다. 아니면 죽이라고까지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누가 그 아이를 예뻐해요?
딸이 예뻐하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아이를 받아 주었겠지요. 자, 그렇게 되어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로 받아들여져서 그곳에서 교육을 받고요. 궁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혜택을 다 누리게 된 거지요. 초대교회 일곱 집사 가운데 한 명이었던 스데반 집사는 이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7장 22절에 모세는 이집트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서 그 하는 말과 하는 일에 능력이 있었습니다. 모세는 그렇게 40세가 될 때까지 이집트 궁에서 지도자 수업을 받은 거예요. 당시에 이집트의 모든 학문들 다 배웠고요. 언어적인 것도 배웠을 거예요. 그런데 모세는 이집트 궁에서 왕자로 살고 그런 모든 교육을 다 받았지만 혈통으로는 할아버지가 싫어하는 히브리인이었어요. 그리고 모세에게는요, 그런 궁에서 살았지만 모든 교육을 받았지만 자기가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민족의식을 분명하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떻게 그렇게 됐을까요? 다시 엄마에게 가서 자라났잖아요. 그리고 아이가 좀 자랄 때까지 엄마 손에서 키워 자랐으니까 그동안 엄마가 아들에게 너 원래 내 아들이다, 너 히브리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까요? 분명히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단순히 외모적으로만 히브리 사람이 아니라 의식적으로도 민족적으로도 그 민족의식이 히브리 사람이었던 거죠. 그래서 자기의 동족인 히브리 사람이 힘들어하는 것을 안타까워했고요. 밖에 나갔다가 이집트 사람에게 매맞는 히브리 사람을 보고서 그 분을 참지 못하고 이집트 사람을 죽여서 숨기기도 했던 거예요. 그렇게 민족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다음 날 히브리 사람들끼리 싸우는 걸 보고서 가서 싸우지 말라고 동족끼리 왜 싸우냐고 이야기했더니 한 사람이 너 어제 이집트 사람 죽인 것처럼 우리도 죽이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살인하는 것을 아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자 그는 그 자리에서 바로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궁에서 살던 모세는 그 미디안에서 이제 나그네로 살아가게 되는 거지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히 그곳에서 가정도 꾸리고 터를 잡고 살아갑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나그네로 살아가게 되었지만 그 광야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터득하게 되었던 거지요.
자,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오늘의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에 세월이 많이 흘러서 이집트의 왕이 죽었다. 이스라엘 자손이 고된 일 때문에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고된 일 때문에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이르렀다. 그렇게 흘러간 시간이 40년이라고 하는 시간입니다. 그렇게 흘러서 히브리 사람들을 괴롭히고 그 남자아이를 죽이려고 했던 왕은 죽게 되었어요. 자, 자신들을 괴롭히던 왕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민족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아, 이제 좀 살만하겠다. 이제 좀 숨 좀 쉴만하겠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아니었던 모양이에요. 오히려 더 적어도 앞에 있었던 왕만큼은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는 그런 왕이 되었던 거지요. 그리고 그 괴롭힘은 더 커졌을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살려달라고 주님께 부르짖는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더 이상 견딜 수 없고 다른 길이 없어서 죽기 살기로 마지막으로 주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러한 부르짖음을 주님께서는 그냥 지나치지 않으셨습니다. 출애굽기 2장 24절과 25절에 하나님이 그들의 탄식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 자손의 종살이를 보시고 그들의 처지를 생각하셨다. 주님은 다른 길이 없어서 주님께 부르짖는 이스라엘 민족의 그 탄식 소리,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아니요. 그 소리를 들으시려고 귀를 기울이고 계셨던 거예요. 마치 아이가, 갓난아이가 겨우 이제 잠들어 있을 때, 그때 부모들이 보통 좀 이제 쉬잖아요. 쉴 때도 귀는 어디로 가 있어요? 아이에게 가 있어요. 혹시라도 깨서 울까봐. 마치 그런 것처럼 힘들어하고 지쳐있는 이스라엘 민족의 그 부르짖는 소리를 주님은 귀를 기울이면서 기다리고 계셨던 거죠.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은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아브라함이 약속을 얻은 아들 이삭을 바치려고 했을 때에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 있습니다. 창세기 22장 17절과 18절에 내가 반드시 너에게 큰 복을 주며 너의 자손이 크게 불어나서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지게 하겠다. 너의 자손은 원수의 성을 차지할 것이다. 네가 나에게 복종하였으니 세상 모든 민족이 네 자손의 덕을 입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바로는 이스라엘 민족을 말살시키려고 했는데 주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아브라함에게 번성하게 될 거라고 약속을 해줬어요. 약속을 지키시는 주님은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거지요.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준비된 한 사람을 부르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약속의 땅으로 이끌고 나아갈 이집트 왕궁에서 지도자 수업을 받은, 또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약속의 땅으로 가는 동안 지나가야 될 그 광야에서 어떻게 살지를 다 알고 있는 모세를 부르십니다. 출애굽기 3장 7절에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나는 이집트에 있는 나의 백성이 고통받는 것을 똑똑히 보았고 또 억압 때문에 괴로워서 부르짖는 소리를 들었다. 그러므로 나는 그들의 고난을 분명히 안다. 주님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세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겪는 고통을 보셨대요. 괴로워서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어려움을 분명히 아신다고 하세요. 이것은요, 곁에서 귀를 기울이고 있지 않으면요, 늘 마음을 쓰고 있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거예요. 주님은 그렇게 이스라엘 민족에게 마음을 두고 계셨던 거죠. 출애굽기 3장 8절에 이제 내가 내려가서 이집트 사람의 손아귀에서 그들을 구하여 이 땅으로부터 저 아름답고 넓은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이 사는 곳으로 데려가려고 한다. 이미 아브라함에게 그 자손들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그 땅으로 이끌어 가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도 어떻게? 주님이 친히 내려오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준비된 한 사람을 선택하셔서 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 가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 믿고 의지하며 맡기길 기다리신 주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제 구하러 가신다고 하는 겁니다. 출애굽기 3장 9절에 지금도 이스라엘 자손이 부르짖는 소리가 나에게 들린다. 이집트 사람들이 그들을 학대하는 것도 보인다. 지금 모세에게 말씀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주님의 마음은 어디에 가 있어요? 이집트 땅에서 고통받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가 있어요. 그들에게 부르짖는 그 소리에 그 귀를 기울이고 계십니다. 그들의 어려움을 보고 계시는 거죠. 출애굽기 3장 10절에 이제 나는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나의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게 하겠다. 주님은 그 일을 위해서 준비된 한 사람 모세를 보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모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저는 굉장히 당황했을 것 같아요. 왜? 자기가 살인을 한 곳이에요. 그리고 그 당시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곳이에요. 그 왕은 죽었지만 여전히 자기에게는 불편한, 부담스러운 그곳인 거죠. 거기에다가 지금 왕으로 있는 그 바로도 여전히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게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곳에 다시 가서 이스라엘 민족을 데리고 나온다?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거죠. 모세는 주님의 능력으로 불은 붙었지만 타지 않은 떨기를 보았어요. 거기에서 거룩한 곳이라고 신을 벗으라고 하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이렇게 내가 너의 민족의 어려움을 들어서 보고 알아서 너를 이제 보낼 건데 가라 하는 그런 놀라운 그 기적적인 일들을 보고 들었는데 모세는 온전히 믿지 못했습니다. 이리저리 피하려고 하지요. 그러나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주님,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주님은요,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대로 이스라엘 민족을 또 준비된 모세를 통해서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주님은 이스라엘 민족의 부르짖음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셨습니다. 곁에서 보셨고요, 들어서 아시고 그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지금 SBS에서 방영 중인 소방서 옆 경찰서 그리고 국과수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는데 아시나요? 그전에는 시즌1에서는 소방서 옆 경찰서였는데 이제 국과수까지 포함이 됐습니다. 그 드라마처럼 말입니다. 위기에서 구해주고 추가 피해를 막아주고 억울함을 풀어주는 일, 그 일을 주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일은 멈추지 않고 지금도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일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은 지금도 우리 곁에서 함께 하시며 우리를 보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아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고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힘들어할 뿐이에요. 물론 힘들고 어렵기도 하죠. 그런데 힘들고 어려운 것으로 끝날 게 아닌데 그걸 힘들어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힘든 것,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엉뚱한 일들을 하게 되지요. 스스로 자기의 삶을 마감한다라든지 아니면 자기의 감정을 난 이렇게 억울하니까 어떻게든 풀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나쁘게 표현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요, 그러한 주님을 알고 믿고 의지하고 맡기는 겁니다.
그리고 먼저 믿게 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아름다운 일을 이루어 가실 때 믿고 맡길 수 있는 준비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곁에서 귀를 기울이시고 들으시고 내려와서 보시고 우리의 상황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을 뿐만 아니라 그 일들을 하시기 위해서 준비된 사람을 찾으실 때 우리가 준비되어서 주님께서 맡기실 일들을 해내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먼저 믿게 된 이유이기도 하고요. 먼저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된 우리가 해야 될 일이기도 합니다. 보시고 들으시고 보시고 아시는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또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일들을 해내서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꿈미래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